자, 오늘 사십 회입니다. 보기 일의 설명을 참고해서 음운변동 이해하는 거. 자, 음운변동은 교체첨가 탈락 축약이 있는데 보기 이에서 이거는 그냥 뭐 바로 정리하시면 되겠네. 조코는 축약, 찰흙은 탈락, 뚫루는 첨가가 일어나는데 이건 첨가가 일어날 수가 없지. 첨가는 항상 뒷말이 뭐로? 모음으로 시작돼야지 첨가가 일어나니까. 첨가는 반디랑 이거밖에 없겠네. 그죠? 그래서 삼 번은 답이 될 수 없다. 백구십칠 번은 접두사와 접미사의 차이. 접미사는 어근의 품사를 바꾸기도 한다 했는데 바꾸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오 번 설명이죠. 놓다나 놓치다나 둘 다 치는 강조의 뜻을 가지는 접사기 때문에 품사 변화 없이 둘 다 동사죠. 어, 일, 이 번은 접두사 표시해놨고 삼, 사, 오 번은 접미사 표시해놨습니다. 지우개의 경우는 지우다에 접미사 개가 붙어서 동사가 명사가 된 경우죠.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문제는 문장의 동의성과 관계된 거다. 첫 번째, 능동문과 피동문의 동의성 여부. 자, 요거는 예외 규정 잘 보라 했죠. 이것도 부사를 넣으면 의미 차이가 드러난다 했으니까 이런 거 선지로 나올 겁니다. 둘째, 다, 단어쌍의 어순 변형에 의한 동의성. 이것도 마찬가지 부사를 넣으면 의미 차이가 드러난다. 셋째, 언어적 거리의 차이에 대한 동의성 여부. 자, 새를 죽였다고 죽게 했다. 죽였다는 단형사동이고 뭐뭐 하게 하다는 장형사동인데 단형사동을 그냥 직접 죽인 거죠. 영수가 새를 죽여본 거고, 새를 죽게 했다는 거는 새가 어디 떨어져 있었는데 안 돌봐서 죽도록 했다는 거예요. 간접 사동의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 넷째는 참조점과 목표 선택의 동의성 여부인데 이런 용어들은 조금 생소한 용어니까 예문에서 정리해 둔 게 좋습니다. 기역은 회사가 목표고 니은은 우체국이 목표고, 기역의 우체국은 참조점이고 니은의 회사는 역시 참조점입니다. 참조점은 화자, 청자가 공유하고 있는 배경 요소라고 했지. 그래서 기역은 회사가 어디 있는지 물어봤을 때 우체국 뒤에 있다고, 니은은 우체국이 어디 있다고 했을 때 회사 앞에 있다고, 이렇게 답변할 수 있는 어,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구십팔 번에 적절하지 않은 거 사 번이 틀렸는데요. 단형사동을 장형사동으로 바꾸면 직접적인 의미에서 간접적인 의미로 바뀐다는 거지. 부분적 동의성이 사라진다라는 말이 잘못된 말이네. 다음 백구십구 번에 소방서는, 비읍의 소방서는 참조점에 해당하죠. 근데 참조점이 달라진다 했으므로 오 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에 해당하겠다. 똑같죠? 같은 문장이죠.
다음 이백 번은 중세국어입니다. 일 번에 가람뿐또 이런 걸 뭐라고? 어두자음군 이래 했죠. 합용병서 중에 어두자음군에 속하고, 이 번은 사이시옷 안에, 지빛 이런 것들이 사이시옷 가정격 조사로 사용된 거. 삼 번은 음서는 할 때는 음서할 때 어는 음성 모음인데 아래아는 양성 모음이니까 모음조가 지켜졌다는 말이 잘못된 말이다. 그래서 삼 번이 적절하지 않은 거. 사 번은 연철 표기. 참고로 요거 같은 경우에 선생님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마음 하면은 반치음을 발음을 안 해야 된다. 그래서 독해가 된다. 읽을 수가 있다고 했어요. 마을 이렇게 읽는다고. 아래아는 둘째 음절 이하부터는 으로 발음한다 했습니다. 오 번은 새는 이계열 모음이라서 제로 주격, 봉화는 이계열 모음이 아니라서 주격조사 이, 모음 이 나왔죠. 그래서 가가 쓰이지 않았다는 말이 적절한 표현에 해당한다는 거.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